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새 자켓이야. 오늘 첫 게시.
이쁩니다.
어때? 가을 싸죠? 새 자켓.
아침에 파워 FM 어때? 기분 좋게 김영철과 함께 해줄래? Yeah, 활기찬 이 아침을 선물할게. Baby, don't worry. Yeah, Power FM good for you.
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1051번님이 우리 주하나 주말에도 일하고 언제 쉬시나요? 늘 지켜보고 있습니다. 응원해요 라고 문자 주셨네요. 수요일에 호감 가는 천사 수호천사 SBS 주시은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자, 주시은 아나운서는 주말에 이제 뉴스를 진행하니까 출근하시잖아요.
네. 그쵸.
와, 그러면 주중에 쉬는 날이 있나요?
주중에 보통 화요일 또는 금요일에 쉽니다.
아, 맞춰서 쉬기는 쉬네요.
네.
그러면 본인의 워라밸을 10점 만점에 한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한 7.5점 정도요?
위에서 듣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 7.5점 줬더라.
<laughs> 7.5점 정도?
7.5점 높은 편이죠, 그래도?
그쵸, 높은 편이죠.
나머지 2.5는 뭐가 좀 아쉽나요?
2.5요?
네.
이제 워라밸이 완벽하려면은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일을 더 많이 하는 게 맞긴 하니까.
그쵸, 그쵸.
네.
아, 한참 또 일할 나이고, 그죠?
네, 맞아요.
예. 저는 10점 만점에 워라밸 준다면 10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뻔한 대답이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상 가능한 딱 10점 줄 것 같잖아요.
맞아요.
가식, 가식. 우리 방승광님이 주시은 아나운서 TV에서 뵐 때마다 반가운 친구 만나는 것처럼 엄청 반가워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아마 라디오 듣다가 또 뉴스 보면 나 아침에 수요일 날 라디오 듣는데 이런 또 반가움이 있을 거예요, 승광님.
맞아요, 맞아요.
이다은님 문자 보실래요?
주 아나운서 저 편의점 알바할 때 오셨는데 진짜 상냥하셨어요. 저 철파엠 자주 듣는다니 악수해 주셨죠? 사랑합니다. 청취율 주 아나운서 봐서 철파엠 외칠게요.
네. 아니 근데 뉴스 본다, 철파엠 라디오 듣는다 하면 느낌 솔직히 어때요? 좀 다르지 않나요?
아, 좀 다르죠. 맞아요. 확실히 달라요.
맞아요, 맞아요. 악수를 진짜 하셨나요?
했나 봐요.
저도 라디오 듣는다 그러면 다가가요, 이렇게.
아, 먼저요?
뭐 이렇게 손을 잡거나 아니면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들어요. 그러니까 아는형님 잘 봐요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되는데 이상하게 라디오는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사람 어디 잡아요.
<laughs> 네.
그리고 설문조사를 시작해요.
맞아요.
무슨 코너가 제일 재밌는지. 그렇군요. 좋습니다.
네.
우리 이다님, 방승광님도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면서 자, 수목금 계속해서 퍼준 주간 선물 쏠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주시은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함께하죠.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 오늘 함께할 트렌드 뭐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트렌드 키워드는요. 철가루 이상진 님이 보내주신 연결되지 않을 권리입니다.
연결 되지 않을 권리. 아, 뭐 약간 좀 슬프게 다가오는데 퇴근 후 회사랑 연결되지 않겠다 뭐 이런 대충 이런 느낌 같은데 혹시 맞나요?
맞습니다.
아유.
정답. 이제 잘 맞히시네요.
네.
직장인이라면 퇴근 후에 톡으로 업무 지시, 회의 등등 잦은 연락 탓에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연결되지 않을 권리란 영어로 right to disconnect, 업무 시간 외에 업무와 관련된 연락을 받지 않을 권리를 뜻합니다.
네. 영어를 빨리 후다닥 치시고 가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영어는 막 그렇게 자신 있지 않기 때문에 후다닥 했습니다.
<laughs> Right to disconnect.
네, right to disconnect.
Right to disconnect. Disconnect.
네.
Connect의 반대니까 disconnect. 자, 그럼 오늘 키워드 제보해 주신 이상진님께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리면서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로 확인해 볼게요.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 연결 되지 않을 권리입니다. 음악 주세요.
주 52시간 근무제가 보편화됐지만 근무 시간 외 업무 지시를 하는 관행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경기연구원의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체 응답자 중 87.8%가 퇴근 후 업무 지시를 받은 경험이 있으며 이 중 34.2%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퇴근 후 업무 지시를 받은 걸로 조사됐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지난 8일 노웅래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소위 퇴근 후 깨톡 금지법이라 불리는 근로기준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요. 개정안에는 법으로 정해진 근로시간 외에 전화, 전자문서, 문자, SNS 등 각종 통신수단을 이용해 업무 관련 지시를 반복적, 지속적으로 해 근로자 생활의 자유를 침해해선 안 된다는 내용이 담겼고 사용자가 이를 위반하면 500만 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했습니다. 만약 이런 법률이 도입되는 경우 근로자에게 인정되는 권리가 연결되지 않을 권리인데요. 하지만 한편에선 통신과 인터넷 기술이 발달한 글로벌 초연결 사회에 사는 우리가 시대적 변화 속에서도 무조건 연결되지 않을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 과연 타당할까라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차라리 다양한 근로 형태와 근무 시간을 고려하여 근로 시간을 제정한 뒤 퇴근 후 업무 지시를 줄이고 나아가 업무 지시가 있는 경우에는 초과 근무 수당을 지급하는 방안이 더 설득력이 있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과연 우리 철가루들은 어느 쪽 의견에 한 표를 던질지 궁금하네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자, 좀 더 쉽게 풀자면 인터넷이 발달되어 있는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연락은 하되 혹시 퇴근 후 업무를 지시할 거면 초과 근무 수당 요건 돈으로 달라 이거죠?
그렇죠. 어떤 게 더 좋으세요? 만약에 한다면?
어떻게요? 아예 연락하지 마라 대.
네. 연락은 오케이. 돈으로 보상해라.
그래도 두 번째가 낫지 않나요? 연락은.
오.
저는 연락이라는 자체를 좋아하는 단어예요.
<laughs> 쉬는 날인데 업무 지시 이런 연락이 와도요?
<laughs> 뭐 업무여도 일단 뭐 그러니까 <laughs> 좋지 않아요? 이렇게 문자랑 이렇게 뭐가. <laughs>
너무 진심인 것 같아요.
저는 녹화하고 나오잖아요, 3, 4시간. 막 부재중 전화 와 있고 그러면 기분이 톡 아우 97개 와 있어. 누구야 또 이러면서 막 그 읽는 재미 있지 않나요? <laughs> 그렇군요. 아, 그럼 주하나는 뭐가 더 좋아요? 둘 중에?
저는 아예 연락하지 말아라가.
아, 그렇죠.
네.
나뉠 수도 있어요. 그죠?
맞아요.
3855번님이
저는 가족 회사를 다녀요. 그냥 24시간 일하는 느낌이랄까? 특별히 쉬는 날 개념도 없고 출퇴근 개념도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연결 되지 않을 권리 행사하고 봐요.
제가 사실 이제 프리랜서라서 이렇게 얘기한 건데 연락하지 말아라 쪽도 많고 윤종희 님도
연결 되지 않을 권리. 와, 우리 부장님 오늘 찔리실 듯요. 매번 쉬는 날 사무실에 가라고 이것저것 시키세요.
이 코너에서 참 찔리는 부장님 대표님 계신데 예전에 이제 대표님 문자 한번 주셨잖아요. 아니 그러면 본인들은 일할 때 톡 다 하고 하면서 일 끝나고 뭐 그 문자 안 한 게 그렇게 뭐 잘못된 겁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읽으면서 우리가 되게 이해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도 자, 강나영님 문자.
예. 네. <laughs> 저희 거래처도 퇴근 후나 주말에 꼭 연락을 하세요. 주문 문의를 하지만 전 절대 읽거나 답장을 하지 않는답니다. 이건 저만의 룰이에요.
또 본인의 방식 룰도 좋고요. 나영님, 종희님, 3855번님 자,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면서 자, 그러면 오늘 집중 트렌드가 연결 되지 않을 권리잖아요. 퇴근 후에 업무 지시 연락은 NO! 연결 되지 않을 권리가 있다는 직장인들의 애환이 담긴 주제인데 자, 그럼 오늘도 주하나가 관련 퀴즈를 내주시겠습니까?
오늘은 특별히 상황극 퀴즈입니다. 문자 소개되신 분에게는 모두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요. 가장 기발한 대답을 해주신 분에게는 보너스 선물까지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그러면 막간 상황극 가볼까요?
여보세요?
아, 시은 씨, 난데.
네, 부장님.
아, 진짜 이게 너무너무너무 미안한데 지금 미국 지사에서 연락이 왔네? 급하게 뭐 좀 물어본다고. 혹시 딱 5분만 화상통화 해줄 수 있어?
네?
응.
지금 밤 11시인데요? 저 자려고 누워서 완전 쌩얼인데?
그래. 아, 그치, 그치. 너무너무 미안해. 근데 내가 안 된다고 했는데도 계속 쪼르네. 시은 씨가 영어를 제일 잘하잖아. 딱 진짜 5 minute, 5분만 부탁해. 어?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시은이가 어떻게 센스 있게 거절을 해야 다음날 부장님 보기 껄끄럽지 않으면서 다음에 또 이런 부탁을 못하도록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기발한 아이디어를 보내주세요.
자, 정답은 없고요. 기발한 아이디어를 보내시는 분 중에서 뽑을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상황극을 좀 잘못했네요.
왜요?
부장님 영어를 못해서 시은이한테 부탁을 했는데 영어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부장님하고 상관없이 제 개인적으로 5분을 5 minute 하고 싶었습니다.
5 minute이라고. <laughs> 네.
자, 보내실 곳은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노래 듣는 동안 정답 기발한 아이디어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주하나의 플레이리스트 오늘 어떤 노래예요 이거?
EXID의 HOT_PINK 골라봤습니다.
신곡인가요?
신곡은 아니에요.
아, 신곡은 아니고 EXID HOT_PINK music start.
네. Everybody know. 졸려도 할 건 해야지. 어때? 나 눈 뜨고 있어?
아니, 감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눈 뜨고 있어? 눈 약간 이렇게 뜨고 있어. 눈이 너무 시려워.
여기는 어디가
같은 새끼야 내가 볼 때 보이고 싶은 거지 네가 볼 때 나는 어떤 색깔니 봐도 조금 다르지 않니 날 더 가까이 와서 맘을 좀 열어봐.
사실 그렇게 너 빼고 다 아는 내 깔로 네가 어디에서도 경험 못한 내 깔로
예. 예.
불보듯 뻔한 네 말로 이런 건 어디도 없지 빨주 노초
나만 야근할 수 없지. 파남보 가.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언제 편의점에서 만나가지고 악수를 해줬지?
본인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진짜 기억이 안 나. 오래됐나 봐. 최근은 아닌 것 같아. 응. 근데 지금 그리고 약간 대본에 없는 거 물어보면 잘 바로바로 대답이 안 돼.
약간 좀 멀티태스킹 안
어. 갖고 약간 당황스러워. 말 실수할까 봐. 비가 떨어지고 눈이나 제대로 떠라고 해줘. 오늘 특별히 보정에 좀 더 힘써주세요. 제가 피곤해 보이지 않도록. 너 위해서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나 들여다봐 다시 눈 비비고
지고 비고 yeah push push wake it up
이런 건 좀 해지 원능에 어서 와.
하하 hot so hot.
Hot pink hot hotty hotty hot.
나 진짜 알 건 다 아는 것 같아. 쓰러지쳐야 대로 아, 벌써?
EXID HOT_PINK 듣고 왔고요. 8시 43분 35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SBS 간판 아나운서 주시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죠. 오늘 집중 트렌드가 연결되지 않을 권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퇴근 후 미국 지사와의 화상통화 좀 해달라는 부장님 11시였어요. 밤 11시에.
네.
자, 부탁을 어떻게 거절해야 할지. 자, 화장도 안 했고 사실 이거 쉽지가 않아요. 그죠?
네.
우리 첫글에도 한번 쭉쭉쭉 볼까요?
김성경 씨가요. 저 반신욕 중이었는데 일단 부장님 전화라 받은 거라 화상 통화는 무리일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거절을 한다.
네.
그리고 문현주님은
저 지금 남자친구랑 있는데요.
아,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안 될까?
아, 화상 통화를요.
그죠?
조혜노지 님이요. 부장님, 그럼 저 화상 연결하고 내일 출근 안 해도 되나요?
이거는 막 그죠? 그러면 응 이렇게 될 것 같기도 한데요.
네.
7918번님은
저 퇴근하고 얼굴에 점을 빼고 왔어요. 지금 화상 통화하면 그쪽에서 깜짝 놀랄 텐데요.
그래 그러면 하지마 하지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완전 이거 또 그죠?
네.
점은 좀 놀랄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Wow, oh my God, are you 점 뺐어?
<laughs>
네.
네.
양주희님은요?
저 지금 카메라 렌즈 박살나서 못할 것 같아요.
아, 요렇게 빠져나간다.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 또 4308번님은
최대한 공손하게 대응해주면서 밤늦게 회사에서 전화 왔다고 부부싸움하는 소리를 들려준다. 와, 이건 또 이제 결혼하신 분들만 하실 수 있겠네요.
아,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자, 이어서 권은하님은
헐, 우리 집 지금 정전 중이랑 깜깜해서 화상통화 안 돼요.
아, 갑자기 정전이.
네, 갑자기 정전이.
<laughs> 그리고 0218번님은
부장님, 저 지금 배 아파서 응급실 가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쭉쭉 보내주셨는데요. 지금 센스 있는 게 몇 개 있어요, 그죠?
네.
자, 가장 센스 있는 답변을 해주신 분은 누굴까요? 자, 오늘의 베스트 답변은 우리 주시은 아나운서가 뽑아주시겠습니까?
4308님의 부부싸움하는 소리를 들려준다.
오! 자, 그러면 4308번님은 백상에 이어서 뷰티 상품권까지 추가로 보너스로 얹어서 드리도록 하고요.
오.
선물 받으실 분들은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 방송 끝나고 꼭꼭꼭 확인해 주시고요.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 이제 기분이 말랑말랑해지는 직장연애보고서 만나봐야죠.
8321님이요. 한 주 건너뛴 직연서 오늘은 두 배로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렇네요. 오늘도 문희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사연 속 결정적인 장면을 그린 직연서 모먼트 보는 라디오와 너튜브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136번째 직장연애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136장. 달다. 공기도 입술도.
그와 처음 만난 건 대학교 동아리 연합회에서였어요. 같은 조가 된 우리는 동갑인 걸 알곤 급속도로 친해졌죠.
시은아, 공감 맞지? 밥 먹을까?
정문 앞에서 봐.
오케이. 이모, 이모 여기 돈가스 둘이요.
이모, 저는 양배추 샐러드 많이 많이 주세요.
어, 너 양배추 좋아해?
응, 나 야채 다 싫어하는데 딱 하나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양배추야. 그렇게 돈가스가 나와서 열심히 칼질을 하는데요.
자, 너 내 양배추까지 다 먹어.
<laughs> 야, 됐어. 내가 무슨 토끼야. 이렇게 많이 먹게.
토끼는 아니지만 토끼보다 더 귀엽지?
아, 참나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내가 좀 귀엽긴 하지.
<laughs>
그렇게 알콩달콩 좋은 친구 사이로 대학 시절을 보내고 저희는 같은 회사로 입사를 했습니다.
시은아, 자리 없네. 마카롱이랑 커피 두고 간다. 당 충전해.
고마워. 나 안 그래도 너무 피곤해서 정신 차리려고 화장실에서 세수하고 있었어. 처음 맞는 프로젝트인데 너무 어렵다.
아우, 짠내 풀풀 나네. 쉬엄쉬엄해.
그럴게. Thank you. 같은 부서는 아니었지만 입사 동기로 잘 지내면서 신입사원의 애환을 나눴죠. 그러다 입사하고 4년 차쯤 되었을 때 우리 부서에서 일이 터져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야근에 치여 살았달까요?
시은아, 오늘도 야근?
너는?
나는 오늘은 셔터 내림. 이제 퇴근해.
좋겠다. 조심히 가.
응, 너도 얼른 마무리하고.
하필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은 시기라 정말 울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야근 확정이라 회사 옆 식당에서 간단히 저녁을 먹고 들어가는 중이었는데요. 어디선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롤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주변을 보니까 어머, 회사 앞 공터에서 버스킹을 하고 있더라고요. 멍하니 서서 듣고 있는데 어? 퇴근한다던 그 사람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응? 너 아직 안 갔어?
나 너 주려고 햄버거 사서 다시 들어가는 길.
와, thank you. 이따 야식으로 먹어야겠다, 햄버거. 근데 저기 지금 버스킹 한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는데 같이 가볼래?
Let it snow, let it snow, oh, let it snow.
아, 내가 좋아하는 캐롤이 귓가를 간지럽히고 크리스마스라고 반짝이는 조명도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인지 차가운 겨울바람도 시원하게만 느껴졌죠. 오늘 분위기 너무 달달하지 않아? 공기까지 달콤한 기분이야. 이런 날 누가 나한테 고백이라도 해준다면 나 완전 넘어갈 것 같은데? 아, 좋다.
그래? 나도 달달한 거 좋아하는데.
헉!
그 사람이 제 입술에 기습 뽀뽀를 한 겁니다. 깜짝 놀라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보니
오늘이 긴 거 같았어. 네가 방금 오늘 고백하면 다 받아준다고 했잖아. 우리 이제 친구 말고 연인하자.
오늘은 괜찮을까요? 내 맘이 전해질까요? 내리는 하얀 눈처럼 너에게 닿을까요? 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 많은 사람들 속에 너만 내 눈에 보여.
오랫동안 친구로 지내던 저희는 그렇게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고 그날부터 일일이 되었습니다. 원래도 서로 장난을 잘 치던 사이라 회사 사람들에게 사귄다고 하니 믿는 사람 반, 장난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반이었죠. 아무튼 그렇게 사내 연애를 한 후 저희는 지금 한 집에 사는 가족이 되었답니다.
직장연애보고서 오늘은 익명을 요청하신 양땡땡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요. 여러분 다들 지금 보는 라디오 보고 계신가요? 빨리 켜주세요. 문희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오늘의 직연서 모먼트 보실 수 있는데요. 아, 약간 눈도 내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
네, 정말 딱 크리스마스의 느낌이 물씬 나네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뒤에 있고, 아, 여자친구는 이제 목도리를 하셨고, 아, 너무너무 진짜 어울리는 남녀 커플이네요, 진짜.
네.
그날의 명장면 여러분 sb.power 철파엠 인별그램과 철파엠 홈페이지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쭉쭉 볼까요? 1161번님이
크리스마스 배경 상상하며 들으니 너무 몽글몽글해요. 크리스마스랑 연말은 그 자체로 설레는 것 같아요.
와우,
올해 연말엔 직연서처럼 설레는 일이 생기길.
생길 수도 있죠, 그죠? 아직 두 달 더 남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5585번님,
캐롤만으로도 간질간질하고 설레는데 캐롤 들으며 고백이라니 부럽다.
야, 캐럴 고백, 이거는 안 이루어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힝. 그러니까 이 분위기에 안 넘어갈 수가 없죠.
예. 이정아님이
뭐야 이 청춘 영화 뭐야. 아우 부러워. <laughs>
<laughs> 자, 또 부러움 속에 유진이님은
같은 학교 같은 회사까지 그냥 이건 둘이 만나라는 운명인 게지요.
아,
그니까 여기 같은 회사까지 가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저도 SBS 사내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네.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럼 K본부로 다시 가볼까요? <laughs> 한영롱님이
<laughs> 근데 영철 형님 차분하게 연기할 때마다 자꾸 성시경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롤모델을 잡았어요.
아, 진짜요?
아니 근데 좀 톤이 차분해질 때는 약간 성시경 씨 느낌이 있네요, 진짜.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비슷하죠?
네.
김수지 씨 하나 더 볼까요?
추워서 엉뜨 켰는데 엉뜨보다 따뜻한 이야기네요.
너무 좋다 표현 수지 씨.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문자 소개되신 분 다 백상 챙겨드릴 거고요. 철파엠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직장연애보고서 사연 많이 남겨주시고. 자, 주시은 아나운서 오늘 또 즐거우셨죠?
네.
지금까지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였고요.
직장인 탐구생활.
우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뾰로롱.
퇴근이다, 퇴근.
아니 오늘 그래도 큰일 없었다, 그죠?
네. 썸네일 찍겠습니다.
와, 아까 진짜 너무 무의식적으로 직장연애보고서 제 136장 하고 봤는데 내 대사가 아니야. 무의식이 지배한 오늘의 근무.
데시앙,
잠깐만, 머리 이쁘냐고요.
자연을 더하다.
아, 뭘 해도 이쁘죠.
아, 그래도 진짜 이상한 때도 있더만.
Biophilic 디자인 한국조경학회 추천 2022년 제11회
좀
아,
대한민국 조경대상 민간부문 최초 대통령상 수상.
객관적으로 잘 봐. 뭐하지?
디자인 DTN 데시앙 태양건설.
뭐해?
네?
반갑다.
응?
친구 간엔 알코덱스,
뭐해?
아, 근데 그 모양이 약간 이상해요.
동료 간엔
<laughs> 이렇게 하면.
오케이.
우리들 간엔 알코덱스, 사람과 사람 간엔 알코덱스가
오랜만에 보라트로.
<laughs>
필요합니다.
한 세네 개 찍어보죠.
간을 위하여
오케이.
하나, 둘, 셋.
구주제약
예.
하나 더.
예.
하나, 둘, 셋. 손가락.
일으킨다.
하나, 둘, 셋.
예.
비즈니스 경쟁력을
꽃받침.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laughs> 아, 웃기다.
이 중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laughs> 이 중에 안 나올 것 같은데.
그거 어떤 거 쓰게? 아, 근데 오늘 진짜
모르겠어요. 찾아봐야 돼요.
잘 버텼다. 그지 않아요?
네, 아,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말실수. 뭐 이상한 거 없었죠?
아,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이거 얼음 다 녹았다. 근데 내가 이렇게 절뚝이면서 나가면 또 다들 걱정하실 텐데. 그지 않아?
아, 뭐 운동하다 보면 다치고 그러는 거죠.
<laughs> 맞아. 그래서 발톱이 몇 번째라고?
네 번째.
네 번째. 안녕, 발톱. 둥당동. 와, 근데 뽀뽀할 줄 몰랐네.
안녕하세요, 김창완입니다.
아주
대한민국이 가장 좋아하는 전통라디오 SBS 파워FM.
직장 연애 보고서 사연이 점점 리얼해지고 있어요.
잠시 후 9시에는 아름다운 여친 김창완입니다가 방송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대범님이 이정도면 성시경 씨한테 출연료를 지급해야
도대체 크러쉬 언제 할 수 있는 거야?
못해요.
하신대.
어?
안 돼요. 죄송한데 그러면 저
못해, 못해.
다음 주에 다시 시도해보자.
근로소득 원고 누나, 청구 누나, 양심 다 하게 되면 파산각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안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지영 씨, 너무 찍어줘요. 김정희님도 통통했는데 연애하고프네요. 여보, 우리 데이트나 할까? 오늘 데이트 하세요 혹시? 네.